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전한 과학 수업을 위한 슬기로운 과학안전 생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체 발생 실험 중 산소 발생 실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수업 활동 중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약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입니다. 기체 발생 실험을 할 때는 실험 전 환풍 장치를 켜거나 창문을 열어놓고 시작해야 합니다. 산소 발생 실험에서는 이산화 망가니즈와 묽은 과산화수소수 두 가지의 시약을 사용하며 실험복, 보안경, 실험용 장갑을 착용하여 시약이 피부에 닿지 않게 해야 합니다. 특히 농도가 진한 과산화수소수는 피부에 묻으면 피부가 하얗게 변하고 따가우므로 피부에 묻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과산화수소수를 부을 때는 깔때기 가까이에서 관찰하면 안 되며 눈보다 낮은 위치에서 깔때기에 2분의 1 정도 붓습니다. 만약 시약이 피부나 눈에 묻었을 경우 흐르는 물에 오랫동안 씻어내며 선생님에게 즉시 알려야 합니다. 두 번째 주의할 점은 실험에 쓰이는 유리기구 다루는 방법입니다. 유리기구를 다룰 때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니 안전에 유의해야 한답니다. 먼저 유리기구 중 유리판은 가장자리가 날카롭기 때문에 절연 테이프를 붙여 안전하게 사용해야 하며 깔때기, 유리관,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 등은 끝부분이 깨진 경우가 없는지 크기가 잘 맞는지 확인 후 사용합니다. 특히 유리관에 고무관을 끼우거나 고무마개에 유리관을 끼울 때는 실험용 장갑을 끼고 물을 묻혀 살살 돌려가며 끼워야 안전하고 정확하게 끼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의할 사항은 향불을 사용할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향에 불을 붙일 때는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점화기를 이용해서 붙이며 불이 붙은 향을 가지고 장난을 치지 않습니다. 다 쓴 향은 확실히 꺼졌는지 확인하고 재사용을 위해 보관하거나 버리도록 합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퀴즈를 푼 친구들은 이제 선생님과 함께 즐겁고 안전한 과학 실험을 시작해 볼까요? Let's go!